환영해요, 기사단 여러분. 생각보다 빨리 와주셨네요.
안녕하세요, 엘리사. 저희가 해야 할 긴급 임무가 있다고 들었어요.
네, 최근 달빛 숲에서 몬스터들이 이상한 행동을 한다는 보고가 들어 비록 위험한...
물론이죠, 엘리사. 지금 바로 출발...
<laughs> 고마워요.
엘리사님,
어, 그게 기사단은 아니...
음? 용병이
왕국군이 드물게 용병을 고...
그렇다면 일단 출발하죠. 확실히 평소보다 이상하네요. 왠지 으스스하고 불쾌한 기분이 들어요.
맞아, 라스.
하!
맞아! 카르트는 으스...
그거 칭...
어, 몬스터들의 소리가...
치, 꼬맹이.
최선을 다할게요.
저 주술사들이 몬스터들을 소환하고 있는 것 같아.
이쪽이에요.
니놈들 정체가 대체 뭐냐?
우리가 누구냐고? 알 필요 없다.
이거 엄청난 어둠의 힘이군.
힘이...
<laughs> 정말 손쉬운 상대로군. 이제 끝을 내주마. 네, 네 녀석 설마 이대로 죽을 수는 아직은 때가 아니다.
저런 괴물을 단칼에 베다니. 처음 보는 얼굴이군.
어? 어?
<laughs> 꼬마 아가씨. 조...
이분이 제 생명의... 저 혼자 얼...
정말 훌륭한 일을 하셨네요.
아, 그래.
반갑습니다.
세리.
어? 세리... 어.
<laughs>
뭐 서로 인사는 이쯤
아, 그 기사단.
용병이 왕국.
당연히 돈 때문이지.
하지만 그런 것 치곤 돈 얘기도 않고.
이런 좋은 건수는 빨리. 그럼 슬슬 다시 출발해볼까?
네, 용병 오빠.
그래, 저 사람과 얘기해보니 어땠지?
딱히 수상한 점은 안 보였지만 그래도 임무가 끝날 때까지 경계해야...
동감이야. 말은 저렇게 해도.
저도 잘생긴 건...
음, 뭔가 알아내라고.
아, 아, 그...
괜찮아. 내가...
음, 부탁한다. 저런 낯선 갑옷과
준비됐어요.
놈들이 어디로 갔는지 알 것 같군.
그만둬.
내가 안내하지.
우와, 완전 멋져. 휴이도 저런 검술이라면 배우고 싶어.
검술이라기보단 춤추는 것 같은데 신기한 움직임이군.
정말 대단한 실력. 라그나 대하에서.
그게 사실은요.
이런 꼬마 아가씨, 우리 둘만의 약속을 잊지.
아, 맞다. 응? 비밀?
자자, 그럴 시간은 없는 것 같은데.
저와 함께 해주세요.
여기 몬스터.
그만둬요.
뭔가 이상하지 않아?
그러네요. 계속 오르테님만 보는 것 같아요. 갈게요.
야! 그래서 더 좋은데? 뒤통수에 한 방?
이쪽이에요. 비키세요. 그만! 저 너무 좋아요.
저기, 꼬마 아가씨?
아, 네, 그럼요.
저 용병.
저는 야, 용병
정말 큰일 날.
그건
아, 아.
그럼 혹 그 몬스터들한테서 이상한
네? 그, 그, 저, 잘은 모르겠...
<laughs>
그렇구나.
그럼 전 용병 오빠한테 가볼게요. 저를 찾고 있을 것 같아서요. 큐이가! 아, 응?
걱정하지 마.
그럼...
맞아, 큐이. 저
그렇지.
어...
이거
어쩌면 이 달.
그렇지 않길 바라지만.
도움이 되고 싶어요.
좋아, 놈이 가까이에 있는 게 느껴지는.
하! 보아하니 적에 대해 잘아는 모양이네.
떠돌이 용병이라면 듣는 게 많거든.
그게 대답인가? 마음에 안
내가 싫어도 날 믿는 수밖에 없을걸?
갈게요. 물이요. 힘을! 저도 조금은 도움이 됐을까요?
여기가 마지막이야. 놈을 벼랑 끝. 난 먼저 가서 상황을 살필 테니 뒤따라오도록.
음, 역시.
그래, 저 녀석과 관련...
맞아요. 이 수상한 사건에
그럼 작전이 정리된 것 같군.
좋아. 모두에게 미리 알려둬야겠어. 큐이...
음.
도움이 되고 싶어요.
이대로 포위하면 주술사를 붙잡을 수 있을 거예요.
네가 아주 살짝 지켜줄게.
잠깐. 그런 얘기는 없었잖아.
아, 조심하세요. 사악한 마법의 힘이 느껴져요.
성가신 놈, 방해하지 마라.
비키세요.
잠깐, 잠깐 기다려라. 뭐든지 말할 테니 제발 목숨만은.
어? 어? 야! 이 자식이 갑자기! 어이 너! 무슨 허튼 수작이야! 우리가 생포한다는 말 못 들었어?
아주 잘들 싸우는구나.
주술사가 도망쳐버렸어요.
이런, 도망치는 건 재빠른 녀석이었네.
기뻐요.
무슨 생각을 한 거야?
저 녀석,
헛소리! 벌벌 떨면
내 말이 틀렸다는 증거 있어? 만약에 저...
이 자식이!
일단 다들 진정하죠.
미안하지만 무리야. 갑작스런 상황이라.
저 녀석 때문에
자, 다들 그만하지.
당연하지. 결국 나를...
잠깐. 용병은 돈이면 다 아닌가. 오늘 일과
좋아. 기사단 회관 위치를 아니...
제정신이야?
저런 실력자가 위험한 비밀을 감추고.
저도 동감이에요. 게다가 저인 데스나이트와의 저... 수상한 면이 있지만 그래도 당...
도움이 되고 싶어요.
이쪽이에요. 더 강한 힘이 필요해. 갈게요. 그만! 내게 힘을! 비키세요. 그만둬요. 비키세요. 강해지고 싶어. 안 돼! 라스, 괜찮아?